안녕하세요. 스마트스토어 온라인 판매자들을 위한 엑셀 채널 헬로안녕입니다. 오늘 가져온 것은 매출과 영업이익을 먼저 목표를 설정을 하고, 그렇다면 각각 상품별로 얼마를 판매를 해야 되고 마진을 얼마를 보아야 하는지를 가늠해 볼 수 있는 직관적인 시트를 가져왔습니다. 시트를 보시게 되시면 여기에 이제 매출 가격을 설정을 하고요. 목표를, 영업이익 목표는 또 오른편에 있습니다. 한 삼천만 원 정도를 목표를 해볼까요? 그래서 영업이익은 그 중에서 한 구백만 원을 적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아래쪽에 각 상품별로 판매 수량과 매입가, 판매가를 기입을 해놓으면 오른편에 파란색 쪽에서는 자동으로 계산이 되게끔 만들어져 있는 시트입니다. 지금 판매 수량을 한 이백 개 정도로 잡아보고 매입가는 만 천 원, 그리고 판매가는 이만 이천 원 정도를 가정해서 잡아보면, 네, 바로 이제 도넛 그래프가 눈에 들어오실 겁니다. 이 상품을 이러한 수량과 가격으로 판매를 했을 때 이익은 한 이십이 퍼센트 정도 달성되었고 매출은 십삼 퍼센트 정도 달성되어서 굉장히 직관적으로 내가 초기에 설정했던 값을 얼마나 판매를 일으켰을 때 달성할 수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매입가를 만 천 원, 그리고 판매가를 이만 이천 원으로 적어둔 것은 이제 매입 원가와 부가세, 그리고 매출가와 매출 부가세를 좀 눈으로 쉽게 확인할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제가 일단 십분의 일의 관계가 명확하게 보이는, 여기가 십분의 일의 관계인 거죠. 그 둘이 더해져서 이제 매입가가 되고, 매출가도 이만 원과 이천 원이 더해진 것이 판매가가 될 수 있게끔 부가세가 따로 이제 구분이 좀 편하게 되게끔 설정을 해 보았습니다. 또 다음 이제 B 상품도 한번 기입을 해 볼까요? 여기에는 이제 한 천 개 판매를 가정을 해 보고, 요거는 이제 가격을 조금 낮춰서 한 삼천 원에서 사천 원 판매가 이렇게 돼 보면, 이거 가격이 낮지만 이제 판매 수량을 많이 잡아 보았습니다. 수량과 가격이 기입이 되자마자 이 그래프도 실시간으로 이제 그것을 자동 계산해 주어서 반영해 주는 모습입니다. 또 C 상품을 한번 해볼까요? 가격을 한 사만 원, 원가 사만 원에 판매가는 좀 크게 잡아 보겠습니다. 한 팔만 원 잡아 볼까요? 그리고 중요한 이제 수량 오십 개 하면 이익 달성률과 매출 달성률이 각각 다 올라가는 모습이고요. 이거를 한 좀 크게 잡아보면 삼백 개 잡아보면 어우, 매출이 거의 다 달성이 되었습니다. 이천구백만 원대가 나왔고, 그러면 구십팔 퍼센트 달성을 한 거죠. 삼천만 원 대비해서. 그리고 이익 달성률은 오히려 초과 달성을 하였습니다. 이제 파란색 영역이 가득 찬 모습을 볼 수 있겠고, 백 퍼센트 이상 달성을 해버렸기 때문에 달성한 백오십사 퍼센트가 숫자가 나타나는 모습입니다. 내가 초기에 설정했던 매출과 영업이익을 먼저 기입을 하시고, 상품별로 판매 수량 그리고 판매 가격을 어느 정도 잡아야 하는지를 가늠해 볼 수 있는 시트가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제 가격이 컸던 판매가를 조금 낮춘다면 실시간으로 반영이 되겠죠. 육만 원으로, 팔만 원에서 육만 원으로 조정을 해보겠습니다. 가격이 당연히 달성률과 이익률이 낮아지겠죠. 자, 요렇게 바로바로 바뀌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서 한 가지 이제 빠진 것이 있는데, 우리가 네이버라든지 오픈마켓 그리고 소셜 이런 곳으로 판매를 하다 보면 각각의 채널별 수수료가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한 오 퍼센트 정도로 잡아보면 이익 달성률도 매출 달성률도 조금씩 낮아질 텐데요. 한번 엔터 눌러보겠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채널 수수료까지 차감이 된 가격을 이렇게 표기를 해주게 됩니다. 이렇게 사용을 해 보시고 내가 이미지로 생각했던 것과 실질적으로 숫자를 각각 대입한 값은 조금 다를 수 있겠습니다. 생각만 해서 어림잡아서 가늠해 보지 마시고 이렇게 제 시트를 사용하셔서 본인의 목표와 영업이익 목표, 그리고 각 상품별로 판매량과 매입가, 원가 그리고 판매가를 기입을 해 보셔서 초기에 설정했던 목표에 어느 정도 퍼센티지를 차지하고 있는지 이렇게 자동 계산이 되게끔 만들었으니까 어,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재미있는 엑셀 그리고 유익한 엑셀로 구독자분들께 도움이 되는 채널 되겠습니다. 아직 구독 안 눌러주셨으면 구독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헬로 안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